닭띠 선생님들 환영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닭띠 선생님들의 기운에 맞는 명당을 고르는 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모두 명당의 터를 잡으셔서 좋은 기운 가득 받기를 바랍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소원 하나씩 댓글에 달아주세요. 함께 기도 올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집은 우리의 삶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좋은 기운이 흐르는 집에 거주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번영과 행복을 누리지만 기운이 약해지는 불길한 집에 들어가면 특별한 사람이 아니면 어려움과 고난을 겪게 됩니다. 닭띠는 명리학적으로 성실하고 책임감이 강하며 세심하고 조직적인 성격으로 알려져 있어 이러한 장점을 최대한 발휘하기 위해서는 자신의 기운을 높여줄 좋은 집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집을 고를 때 고려해야 할 여러 요소가 있습니다. 좋은 기운이 흐르는 집은 대체로 깔끔하고 정돈된 편입니다. 닭띠는 질서정연하고 깔끔한 환경을 선호하며 정돈된 집에서 자신의 능력을 더 잘 발휘할 수 있습니다. 과거의 명문가들도 정갈하고 정돈된 곳에 집을 짓는 것을 선호했으며 무덤도 정돈된 환경을 선택했습니다. 혼잡하거나 지저분한 곳은 닭띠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으므로 집의 청결과 정돈 상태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바람이 잘 통하고 기운의 흐름이 원활한 집은 풍수의 기본 원칙 중 하나입니다. 닭띠는 신중하고 계획적인 성격으로 안정되고 쾌적한 환경에서 더욱 활력을 얻습니다. 창문을 열어 신선한 바람이 들어오는지 확인하고 집에 들어섰을 때 실내가 밝고 쾌적하게 느껴지는지 살펴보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집 주변에 정돈된 정원이나 녹지가 있는 곳은 닭띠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집을 선택할 때는 편안함과 조화를 느낄 수 있는 집이 이상적입니다. 닭띠는 세심하고 실용적인 성향이 강하기 때문에 효율적인 공간 배치와 기능적인 인테리어가 있는 집을 선호합니다. 자신에게 맞는 집을 선택하기 위해서는 직관을 신뢰하고 실제로 거주해 보았을 때 편안함을 느끼는지를 중요하게 생각해야 합니다. 불편한 느낌 없이 자연스럽게 끌리는 집을 선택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사람은 자연의 일부이기 때문에 자신과 맞지 않는 것은 본능적으로 거부하게 되며 이는 찜찜한 느낌으로 나타납니다. 찜찜함이 없는 집에 들어가야 불행을 피하고 일이 원활하게 진행됩니다. 현대에는 집의 방향보다는 집의 구조와 내부 배치에 더 신경을 써야 합니다. 과거에는 집의 방향이 중요했지만 현대는 단열과 난방이 좋아져 방향의 중요성이 줄어들었습니다.
닭띠는 조직적이고 체계적인 성향이 강하므로 집의 내부가 잘 정돈되어 있고 기능적으로 효율적인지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창문은 자연의 빛이 충분히 들어오도록 배치되어야 하며 집안의 기운이 원활하게 순환할 수 있도록 배려해야 합니다. 주택과 아파트의 차이도 고려해야 합니다. 정원에 나무가 많을수록 좋은 집으로 판단됩니다. 아파트는 정원이 잘 조성되어 큰 나무나 식물로 생기를 더하고 닭띠는 질서정연하고 안정된 환경을 선호하기 때문에 잘 관리된 아파트 단지에서 더 편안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반면 대도시의 일반 주택은 나무나 식물이 적을 수 있지만 시골 주택은 나무와 식물이 많아 자연과의 조화를 중시하는 닭띠에게 더욱 적합합니다. 집을 고를 때 이러한 요소를 고려해야 합니다. 너무 높은 곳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풍수에서는 땅과의 연결이 중요하다고 보며 높은 곳은 땅으로부터의 기운을 충분히 얻지 못합니다. 닭띠는 안정감과 조화를 중시하기 때문에 적당한 높이의 집이 더 좋습니다. 동양학에서는 집의 끝부분을 좋지 않게 여기며 아파트의 고층 펜트하우스는 풍수적으로 좋지 않은 위치로 간주됩니다. 1층과 2층도 생활상의 불편함이 있을 수 있어 피하는 것이 좋으며 5층 이상이 이상적이지만 너무 높은 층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한이 있는 집은 가능한 피해야 합니다. 과거에 문제가 있었던 집은 시세가 저렴하지만 이는 불행한 기운이 흐르기 때문입니다. 경매로 나온 집은 본인이 살지 않고 전세나 월세로도 들어가기 어렵습니다. 닭띠는 신중하고 책임감이 강하기 때문에 이러한 부정적인 기운에 더욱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큰 도로는 멀리서 보거나 아래쪽으로만 보이는 것이 좋습니다. 풍수에서는 도로를 물길로 간주하며 기운의 흐름이 강하고 많다는 의미입니다. 닭띠는 기회를 잘 포착하고 체계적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기운이 많은 곳에서 운을 잘 살릴 수 있지만 기운이 너무 강하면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창가에서 많은 도로가 보이고 멀리 도로가 보인다면 좋은 집이지만 도로 때문에 소음이나 불편함을 느낀다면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풍수는 집에 관한 학문으로 좋은 집을 만들기 위한 방법을 알려줍니다. 과거에는 집의 위치와 주변 환경이 중요했지만 현대에는 집 내부의 기운에 더 중점을 두어 풍수 인테리어가 중요해졌습니다. 닭띠는 조직적이고 체계적인 성향이 강하기 때문에 풍수 인테리어를 통해 집안의 기운을 조화롭게 만들 수 있습니다.
깔끔하고 세련된 인테리어는 닭띠의 성격과 잘 맞아 더욱 긍정적인 기운을 가져옵니다. 가정에 불화가 있고 안정이 없으며 금전적인 어려움이나 사업적인 성취에 장애가 있다면 집을 바꿔보는 것이 좋습니다. 집을 바꾸면 명당으로 변해 일이 잘 풀리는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좋은 집을 만들기 위한 기본 조건으로는 집안의 생기가 강한지 사기가 강한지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식물이 건강하게 자라거나 반려동물이 건강하게 지내면 생기가 강한 집이며, 반대로 식물이 시들거나 동물이 아프면 사기가 강한 집으로 갈등과 불안을 의미합니다. 닭띠는 생명력과 활기를 중요시하므로 집안에 식물을 두는 것이 좋습니다. 바람이 잘 통하고 물이 원활하게 흐르는 집은 재물운이 좋습니다. 닭띠는 재물운이 안정적이고 꾸준하므로 물의 기운을 잘 활용하면 더욱 큰 번영을 누릴 수 있습니다. 매일 창문을 일정 시간 열어 바람을 통하게 하면 재물운을 막힘없이 유지할 수 있습니다. 집안에 악취가 없고 좋은 향기가 나도록 해야 합니다. 닭띠는 깨끗한 환경을 선호하므로 집안에 좋은 향기를 유지하면 가정의 평화와 행복을 증진시킬 수 있습니다. 집의 형태도 중요합니다. 현관 정면에 거울을 두지 않고 집의 형태가 아늑하고 조화롭게 보이도록 해야 합니다. 닭띠는 따뜻하고 포근한 느낌의 집을 선호하므로 집안이 따뜻하고 편안한 분위기를 유지해야 합니다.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는 물건을 집안에 두고 갈등을 유발하는 물건은 치워야 합니다. 닭띠는 감정이 차분하고 배려심이 깊으므로 사랑의 물건을 통해 긍정적인 에너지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족이 자주 거실에 모여 대화하고 시간을 보내야 번영할 수 있습니다. 닭띠는 가족과의 유대감을 중요시하므로 거실이 외롭지 않고 활기차야 합니다. 거실은 항상 밝게 유지해야 합니다. 어두운 거실은 불행을 초래할 수 있으며 닭띠는 밝은 환경에서 에너지를 얻기 때문에 거실을 밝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사에 관한 전통 풍수 지침도 중요합니다. 닭띠는 신중하고 계획적인 성향이 강하므로 이사 날짜는 자신의 편의에 맞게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사 전에 조상님들께 복을 기원하고 새 집의 주인이 먼저 들어가야 합니다. 또한 불필요한 물건은 버리고 밥솥과 같은 중요한 물건은 주인이 직접 들어가야 합니다. 이사 당일에는 절대로 화를 내지 말고 즐거운 분위기를 유지해야 집의 기운이 좋게 시작됩니다.
이러한 원칙들을 지키면 집을 명당으로 만들고 불행을 피할 수 있습니다. 좋은 집은 번영과 행복을 가져다주며 닭띠는 이러한 환경에서 자신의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하여 더욱 큰 성공과 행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닭띠 선생님들의 기운에 맞는 명당을 고르는 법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명당의 터를 잡는 것은 삶에서 아주 중요합니다. 모두 명당에서 좋은 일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소원 하나씩 댓글에 남겨주시면 기도 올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기운 넘치는 하루 보내세요.